이제 오늘 광명 철산역에서 시위를 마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우리 동지가 현수막을 갖다 철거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현수막을 철거하고 있습니다. 우리 동지들이 이렇게 현수막을 철거해서 하나씩 가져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그 피켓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싸서 다 집어넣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가서 그래서 저렇게 건너가서 동지들이 현수막을 하나씩 하나씩 풀습니다. 네, 이렇게 풀러서 이렇게 오늘의 광명 철산역 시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광명 철산역 사거리 가서 한번 쭉 볼까요? 네, 바로 이 앞에 보이는 것이 킴스클럽이고, 그 다음 저축은행, 그 다음 저
이동하세요. 인도에 차량 속히 이동하세요. 단체로 구간합니다. 차량 속히 이동하세요.
저 앞에 보이는 것이 뭐냐, 그 광명시청 가는 길이고요. 저 앞쪽이. 그 다음 이쪽으로 딱 가는 것이 광명 하안동 가는 길입니다. 하안동. 그래서 우리 동지가 저기서 이렇게 현수막을 갖다 철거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이걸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